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해가 뜰 때 뜨지요. 오늘같이 비가 오는 날은 해가 안 뜨지만은 해는 떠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고 또 눈이 오고 뭐 그런 것 자연현상만 아니라 우리 집에 자녀들이 자라는 것, 이게 그저 우리는 보통 평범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해가 뜨는 것, 그것이 대단한 일입니다. 안 뜬다 생각해 보세요. 세상 끝나는 거죠. 순간순간이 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되어지는데 우리는 그거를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찬양팀이 나오기 전에 제가 은혜란 찬양을 부르자 그랬죠. 제가 그 찬양을 듣는데 딱, 아, 이거 오늘 내 설교를 앞질러서 이야기했어. 좋은 면도 있고 또 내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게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아침 태양을 볼 때, 아, 하나님의 태양을 띄우셨구나 생각합니까? 오늘 이거 날씨가 맑냐 비 올라냐 생각하면 뭔가 잘못됐다는 거죠. 우리는 늘 언제나 하나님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이들이 잠을 잡니다. 아이고, 저 자식 저건 나 닮았어. 잠자는 모습도 꼭 나 닮았어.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참 잘 재워주시네. 고맙습니다. 그걸 이렇게 기억해야 되는데 하나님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1755년에 포르투갈의 그 리스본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큰 지진이 났습니다. 엄청난 지진입니다. 그 지진으로 인해서 15,000명이 죽었습니다. 그러자 구라파에서는요, 이제 세상의 종말이 왔구나. 이제 끝났다. 뭐 성경에도 보면 말세에 지진이 난다 그랬는데 이거 보라 이거죠. 그때 영국에 있는 토마스 헤링이라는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일어났던 세상의 모든 지진을 다 합쳐도 내일 아침 태양이 떠오르는 것만큼 심각하지가 않다. 태양이 떠오르는 걸 귀하게 생각해 보았냐 이거죠. 그렇게 생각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뭐냐 이거죠. 우리 모든 걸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이끄셨다. 이걸 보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일, 그것을 기억하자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행하신 일.
근데 우리는 보통 그저 당연하게 생각하거나 또는 은혜에 좋아진 것, 누가 내게 복을 베푼 그거는 잘 잊어버립니다. 우리 한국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 그럽니다. 누구에게 상처받고 괴로웠던 일은 두고 보자 그러면서 돌에 새기듯이 딱 새겨서 기억해내가지고 언젠가는 앙갚음을 하려고 그럽니다. 그 은혜는 물에 새겼으니까 흘러내려가면 끝이야. 지금까지 여러분이 태어나서 살아온 모든 과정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 은혜였는데 그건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을 생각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제가 어떤 분이 사업이 어렵다 그래서 제가 큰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뭐 제가 큰 돈은 없습니다. 이야기로 하는 거예요. 나한테 돈 빌리러 오지 마세요. 그래서 그분이 어렵다 그래서 내가 큰 돈을 빌려주어서 이분이 사업이 살아났어. 근데 그 사람이 다니면서 자기가 재주가 좋아서 이 사업을 일으켜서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내 이름은 한 번도 안 나와요. 그런데 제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저 사람이 어려울 때 내가 도와줬는데 나는 잊어버리고 지 잘난 맛. 하나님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전부를 다 책임지시고 이끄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지도 못해요. 생각지도 않아. 여러분, 시편 28편 5절 한번 보실래요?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지 아니함으로, 사람이 생각 안 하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의 재앙이 있을 것을 말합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이끌었고 내가 이만큼 복을 줬는데 왜 그렇게 되지 못했느냐. 오늘 본문 4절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라 그랬는데 여러분 그걸 잊어버리고 그냥 내 잘났어, 내가 훌륭했어, 내가 똑똑했어, 집안이 좋았어, 그렇게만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시겠나, 이걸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안에서 나는 어떤 존재로 사는가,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을진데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걸 생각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기억을 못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기억 못하는 것이 아니고, 머리가 나빠서 기억하는 것이 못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모든 일을 당연하게 그냥 평범하게 만사가 그냥 우리 표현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되어진 거, 자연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손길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역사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섭섭했겠냐 이거예요. 그것은 오늘 이 시간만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여러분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여러분이 상하게 했고 하나님 얼마나 상처를 받으셨겠느냐. 유대 탈무드에 그런 조크가 있습니다. 이 조크에 세 사람이 안식일 날 담배 피우다가 걸렸습니다. 어떤 유대의 종파는 담배를 못 피우게 하거든요. 세 사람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랍비한테 불려가서 야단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랍비님, 저는 그날이 안식일인 줄 몰랐습니다. 너는? 그러니까 저는 안식일 날 담배 피우면 안 되는 줄 몰랐습니다. 세 번째는 뭐라고 대답하냐면 저는 카텐 내리는 걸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더래요. 발각되는 거. 근본적으로는 안식일을 기억하고 담배를 피우지 말아야 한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카텐을 안 내려서 들켰다는 거죠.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근본적인 것이 뭐냐 이거죠. 근본적인 거. 여러분 신명기를 여러분이 아시죠? 신명기에 보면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다 이끌고 광야 생활 40년을 끝맺으면서 마지막으로 남겼던 그 모든 글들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근데 신명기에서 가장 자주 나오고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종되었던 거. 신명기가 34장까지 되어 있는데 애굽에서 종되었다는 그 표현이 나오는 것이 거의 12번인가 13번인가 그래요. 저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마치 이 우리 드라마 보다가 커머셜 들어가는 것처럼 이 신명기를 기록하다가 한 번씩 모세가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거 기억해라. 애굽 종되었던 거 기억해라. 그렇게 석 장 정도에 한 번, 석 장 정도 한 번씩 그렇게 주어진 것이 아닌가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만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거 기억해라. 왜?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뭐냐면 네가 애굽에서 종되었기 때문에 종된 사람들, 고통에 얽매인 사람들, 포로된 자들을 불쌍히 여길 줄 알아라. 너도 애굽에서 종되었었어. 그러니까 현실을 보면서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 줄 알아라 하는 그 교훈. 두 번째가 뭐냐? 애굽에서 종이 되었을 때 너희들이 해방받은 것이 너희 힘으로 된 줄 아느냐? No.
너희들이 광야 생활할 때에 먹고 마실 수 있는 것이 너희의 재능인 줄 알았냐? No, 아니란 거죠. 하나님 은혜로 돼. 이걸 기억하라는 거죠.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거 기억해라. 애굽에서의 종 얼마나 힘들었다는 거, 애굽에서 종되었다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 은혜로 되어졌다는 거. 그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을 저는 두 가지로 이야기를 표현하고 보고 싶습니다. 첫째 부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우리가 첫째로 기억해야 될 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적으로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능력적으로 이끌어내시던 그 하나님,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던 그 하나님의 그 능력, 지금도 기억하고 있으라는 거죠. 그냥 하나님 기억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가장 어려울 때에 누가 날 도와줄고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내가 지금 갈 길을 몰라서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무엇을 결정해야 될지 모를 때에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거예요. 왜? 그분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6절 말씀 한번 보세요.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그들에게 뭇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에게 알리셨도다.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능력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의 능력을 의지하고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 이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해내는 겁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야 돼요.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 아시죠? 그분에게 한 유명한, 그 당시 유명한 신학자 월프라는 분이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과 한 2시간 동안 함께 오찬을 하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 대화를 나누고 난 다음에 그 월프가 그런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보통 사람 아닙니다. 그는 대단한 신학자입니다. 내가 그와 대담을 나누는 동안에 아브라함 링컨은 자기의 나라가 미국이 당하는 정치, 경제, 문화 모든 여러 분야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사건 사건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계셔서 우리는 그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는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자기는 링컨은 그냥 대통령이 아니야. 신학자야, 신학자. 사건 하나하나마다 나라가 어지러울 때에, 나라가 힘들 때에, 전쟁을 할 때에 여기에는 하나님이 간섭하셔야 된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노라, 기도하노라. 이 자세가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사정을 모르죠. 그러나 여러분이 당하는 어려움이 있거든 하나님 앞에 엎드리세요. 하나님을 기억해내세요. 주여, 이때는 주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을 물으세요. 그의 능력. 두 번째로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그의 능력뿐만 아니라 그는 공평과 공정과 정의롭게 일을 행하신다는 것, 불편부당하지 않게 하신다는 겁니다. 7절 말씀 보세요. 뭐라고 그러죠? 그의 손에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하나님은 공정하게 하신다는 거죠. 근데 이 말을 우리 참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나는 왜 이렇게 어렵게 살지? 다른 집 영감은 참 돈도 잘 벌고 멋진데 우리 영감은 하는 일 보면 대대하고 뭐가 안 차. 그래서 원망 불평이 있죠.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손길이 이끌려오면서도 물이 없습니다. 사실이에요. 먹을 게 없습니다. 사실이에요. 그때마다 원망과 불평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했을 거예요. 내가 이 교회에서 하도 설교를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 어떤 일에서도 원망을 하지 마세요. 응? 아멘 한 분들은 특별히 이제 입에 칵 무세요. 아멘. 왜요? 원망이라는 건요, 원해서 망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원망하다가 다 망해버렸거든요. 불평불만하지 마세요. 왜요? 하나님은 공평하게 하시고 공정하게 하시고, 우리는 그 상대적인 그 절망감, 상대적인 빈곤감을 느낄 때가 많아요. 나도 인물이 이만하면 괜찮은데 내 눈에 보기엔 좀 더 나은 사람이 있어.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드셨지? 하고 원망하거든요. 이만해도 잘 사는데 다른 집을 보니까 우리보다 좋은 집에 살고 생활도 넉넉한 것 같아. 왜 우리는 이렇게 될까? 그럼 여러분, 하나님을 그렇게 바보처럼 생각하고 이 모든 일 역사를 지배하면서 하나님의 대대하게 그렇게 이끄신 줄로 압니까? 하나님은 결코 그러신 분 아닙니다.
저는 빌립보서 4장 7절 말씀을 좋아하는데요. 빌립보서 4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럽니다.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나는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디 가서 소문내지 마세요. 나는 이 구절을 좀 바꿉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그럴 때는 나보다 더 똑똑하신 하나님. 하나님 여러분보다 더 똑똑해요. 하나님 여러분 집에 있어야 할 거 아시고, 없으면 안 될 거 아시고, 있으면 안 될 것 아시고 미리 조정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보기에는 불편하고 하나님은 내게는 잘못하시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내 하나님이 결코 그러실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잘 되게 하시고 여러분을 생각하게 하시고 여러분보다 더 똑똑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래전에 사우디아라비아 사람이 한국에 왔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때는 기름값이 비쌀 때니까 사우디아라비아는 좋겠습니다. 막 기름이 펑펑 나고 얼마나 좋으냐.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사람이 그 말했대요. 내가 한국에 와보니까 날씨도 좋고 산수도 좋고 경치도 좋고 다 좋은데 기름까지 더 나면 어떡하라고요? 우리는 사막에다가 기후도 안 좋은데 기름이라도 나야지요. 그래. 기름을 나게 하신 하나님은 그 나라에 또 특징 있게 주게 하셨고, 또 이런 나라는 이런 나라로 주게 하셨고, 저기 각각의 나라로. 그 여러분들 아까 우리 부른 찬송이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그냥 평범하게 보지 마시고 당연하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여러분에게 좋게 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주님, 내게 좋은 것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여러분의 자녀들이 속색이면 아이고 저기 어떻게 내 배에서 기어 나와가지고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좋은 아들 주셨고 좋은 딸 주셨습니다. 감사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힘든 것이 주어졌습니다. 왜 하필이면 이민을 와가지고 이 고생하고 있냐? 그럼 한국에서는 고생 안 할 것 같아요? 다 똑같아요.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것 주셨다. 감사하다. 찬송하며 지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강호 목사님 안 계시니까 좀 길게 해버릴까? 두 번째 말씀은요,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신앙의 바탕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언제나 하나님 기억하는 거예요.
잠자리에 딱 주무시고 일어나면서도 아, 하나님이 새날을 주셨네, 감사하다. 아이고 아이고 어젯밤에 내 꿈꾸느라고 내가 밤에 잠을 못 잤어. 그 이야기 하기 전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 자게 해주셨네요. 애기가 젖을 먹일 때에 아이고 요놈 봐라 잘 먹네. 그 전에 하나님이 건강한 자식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젖 잘 먹고 잘 자라게 해 주옵소서. 늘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할 이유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함과 아울러서 두 번째 이야기가 중요한 거예요. 뭐냐? 내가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도 나를 기억하시고 내 후손까지 기억하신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지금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주여 날 도와주시옵소서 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역사합니다. 그러나 나의 때만 아니고 내 후손에까지도 복을 주시고자 원하는 하나님의 경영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5절 한번 보세요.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신대요. 주를 경외할 때에, 주를 기억할 때에 그 사람을 주님이 기억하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주님 잊어버리면요, 주님도 여러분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좀 제가 심한 표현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안 잊어버려요. 그러나 여러분의 신앙의 바탕이 얼마나 내가 하나님을 기억할 줄 아느냐 이거죠. 야고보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은 나를 가까이 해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할 때에 하나님도 나를 기억해 준다. 그걸 제가 그렇게 간접적으로 표현해 드리는 겁니다. 성경 말씀 한번 쭉 보세요. 하나님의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기억하시는지요. 우리 너무나도 유명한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꼭 멸망시켜야 할 민족이고 그들의 범죄가 컸습니다. 그때 롯을 건져냅니다. 왜요? 누구 때문에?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롯의 조카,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그 롯이 하나님의 온전히 살지 못했습니다. 벌받아야 돼요. 마땅히 망해야 할 자식이지만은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여러분의 후손들이 혹은 잘못될 수도 있고 혹은 어긋난 길을 갈 수 있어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나를 기억하사 그 아들에게 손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사실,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시편 105편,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오늘 크게 소개해 드립니다. 시편 105편 40절에서 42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구한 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41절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누구요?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생활할 때 물이 없을 때에 그들이 먹을 고기 없을 때에 하나님은 그냥 주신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 보낼 때에 아브라함 후손 아니냐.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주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 구절에서 너무너무 놀라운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광야 생활했지만은 하나님은 저들이 누구냐? 아브라함의 후손이지. 내가 아브라함을 생각해서 복을 줘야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아들들, 딸들 결코 잊지 아니하십니다. 손자, 손녀도 잊지 아니하십니다. 복을 주시고 기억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두 번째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도 여러분을 기억하신다는 거 결코 잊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 이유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 사람으로 마사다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성냥 공장을 했어요. 그러다 화재가 났습니다. 성냥 공장 하다 보니까 화재 안 나겠어요. 그래서 홀랑 다 태워버렸습니다. 완전히 알거지가 된 거고 너무너무 불쌍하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대책에 대책을 생각하다가 안 되겠다 생각하고 죽을 결심을 했습니다. 그때 이 일본에 화산이 하나 있습니다. 삼원산이라는 산에 화산이 좀 터져 있었습니다. 죽자. 뭐 성냥공장에 불났으니 나도 이제 불에 타서 죽을란다. 그래서 이제 기차를 타고 이 삼원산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기차를 타는데 그 옆자리에 빼짝 마른 청년 하나가 책을 읽고 있습니다. 보니까 건강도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앉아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 청년이 누구냐 하면 폐병 3기로 죽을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난 폐병 3기로 전 죽을 생각을 했는데 제가 전도를 받았죠. 그럼 제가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도와주고 나를 이끌어주는 분이 누구냐 생각할 때 그분이 하나님입니다. 선생님은 어디로 가십니까? 그래서 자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성냥 공장을 하다가 이제 죽을 각오를 하고 화재가 나서 이제 죽을 생각밖에 없고 그래서 내가 삼원산으로 가노라. 그러니까 이 옆자리에 앉은 사람이 성경 구절을 하나 읽어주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히브리서 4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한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저도 예수 믿고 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분이 있어. 그래서 난 그분을 의지하고 나는 예수를 믿고 신학교에 들어가서 전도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그분이 유명한 일본의 하천풍원이에요. 이 마사다로가 그 사람의 전도를 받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었어요. 그리고는 일본에서 라이온 치약을 개발해가지고 크게 성공하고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말합니다. 사랑하는 기독 신자들이여, 크리스찬이죠. 사랑하는 기독 신자들이여, 여러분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에, 여러분이 사업에 실패했을 때에 도와주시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십시오. 그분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분의 고백이었어요. 오늘 여러분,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기억해내세요. 좋은 일 만났습니까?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힘든 일 당했습니까? 주여 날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 은혜를 구하고 그 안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